공은 제대로 맞았는데 왜 이렇게 점수가 안 나올까요? 힘껏 쳤는데 공이 핀을 지나쳐서 저 멀리. 이럴 땐 클럽을 바꿔야 할까요? 아니면 자세가 문제일까요? 파크골프 멀리 날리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죠. 그런데 막상 코스에 들어가면 아, 이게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네 싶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파크골프 실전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실수부터 점수를 진짜로 올려주는 전략, 그리고 몰라서 손해보는 실전 꿀팁까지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무조건 세게 친다. 파크골프장 나가면 힘부터 들어가죠. 이만큼만 치면 가겠지 하고 휘두르면 공은 핀을 넘어가고 점수는 내려갑니다. 파크골프는 거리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힘보다 중요한 건 스윙의 크기와 흐름이죠. 두 번째, 방향을 안 보고 친다. 티샷은 그냥 치는 게 아닙니다. 티잉 그라운드에서 올바른 자세와 정렬이 가장 중요해요. 스탠스는 양발 어깨 너비로 목표 방향과 평행하게. 클럽 헤드도 스퀘어, 공은 왼발 뒤꿈치 상단에 두고 자연스럽게 백스윙 크기를 조절합니다. 공을 티 위에서 정확히 맞추고 목표 방향으로 끝까지 밀어줘야 그게 제대로 된 티샷입니다. 세 번째, 나에게 맞지 않는 클럽을 쓴다. 클럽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보통 입문자들은 주변 지인분들에게 양도받은 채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 신체 스펙이 다를 수 있고 힘의 쓰임이 달라 익숙해지기 어려울 수 있어요. 나의 키와 몸무게, 힘 등을 고려해 내가 잘 다룰 수 있는 클럽을 선택해야 합니다. 멀리 보낼 땐 큰 백스윙, 가까울 땐 작게. 이거 클럽이 도와줘야 합니다. 티샷 다음엔 어프로치. 핀 근처에 공을 붙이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죠. 어프로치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스탠스는 어깨 너비로 평행하게, 공은 양발 정중앙에 놓고 백스윙은 거리 따라 조절합니다. 중요한 건 체중 이동이 없다는 겁니다. 양발은 바닥에 고정, 손과 팔로만 쳐야 해요. 과한 동작보다 간결한 스윙이 정확도와 거리 조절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고수들이 늘 하는 티샷 루틴, 삼 초만 투자하세요. 방향 확인, 클럽 정렬, 한번 숨 들이쉬고 릴렉스. 샷을 완전히 바꿉니다. 이제 코스에서 꼭 만나는 문제들. 바로 벙커와 러프입니다. 먼저 벙커에 빠졌다면 몸부터 오픈하세요. 양발은 넓게, 오른발 살짝 뒤로. 오픈 스탠스로 몸을 여유있게 만들고 공은 오른발 뒤꿈치 앞에 두고 클럽은 짧게 잡아 제어력을 높입니다.
벙커 턱을 넘겨야 할 땐 백스윙을 크게, 임팩트는 강하게, 팔로우스루는 더 크게 뻗어줘야 공이 탈출합니다. 그리고 러프. 잔디에 공이 파묻혀 있다면 이건 정석대로 치면 안 됩니다. 몸을 오픈하고 공은 오른발 바깥쪽 십 센티미터쯤. 헤드는 공을 덮듯이, 손은 그립보다 앞쪽. 가파르게 들어올려 공을 찍듯이 강하게 치고 팔로우스루는 생략해보세요. 목표는 탈출입니다. 멋은 포기해도 좋아요. 파크골프를 오래 쳐오셨던 분들은 잘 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목적을 생각하고 칩니다. 티샷은 방향, 어프로치는 거리, 벙커는 탈출, 러프는 생존. 각 상황마다 목적이 다르죠. 오늘 이야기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힘보다 방향, 동작보다 루틴, 본능보다 전략. 이제부터는 공을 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준비하고 그렇게 한타라도 줄여보세요. 파크골프의 정답은 없지만 기본기를 잘 갖춰 실전 감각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는 영상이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응원인 좋아요와 구독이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 라운딩에서 꼭 라베 갱신하세요. 화이팅입니다.